아, 정말 설레고 기대됩니다. 안녕. 그냥... 아, 정말 설레고 기대됩니다. 스테이도 많이 재밌게 봐줬으면 좋겠어. 비하인도 재밌게 나올 겁니다. 시작? 아 됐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될것 같아요. 아 네네 바로 할수 있어요. 아, 네. 오케이. 오케이. 응. 네, 오케이, 커피, 네, 커 네, 컷. 기대 커피, 네, 나피것 같아. 좀 헷갈리죠? 할 네, 있어, 네, 커피, 네, 커피, 네, 커 네, 커피, 네, 커 네, 커피, 네, 커 오, 그래. 게요게요 자, 가게요 자, 가 자, 가볼게게요 자, 가 자, 오, <laughs> 오, 게요 자, 가볼게요. 자, 가볼게요. 자, 가요요요 아,